베이킹 이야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소세지 빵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론과 실기책 참고하시고 맛있는 소세지 빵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반죽을 하는 방법에 있어서는 밀가루에다가 여러 가지 재료를 넣고 반죽하는 방법도 있고, 또한 물에다가 소금, 설탕, 이스트 등을 녹이고 밀가루를 넣어서 반죽하는 방법이 있겠습니다. 후자의 방법은 바로 가정에서 적은 양을 가지고 할 때 가장 잘 쓰일 수 있는 방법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좋겠습니다. 집에서 손으로 반죽을 하려면 손의 감을 익히는 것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장갑을 끼지 말고 이렇게 손으로 한번 반죽을 만져가면서 그 촉감을 익히는 것이 상당히 중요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우리 손맛이 나야만이 된다는 소리 많이 하죠, 음식을 할 때. 그래서 빵도 마찬가지로 손으로 잘 만지면서 그 촉감을 익혀가면서 하면은 더욱 맛있는 것을 만들어 볼 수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이렇게 쉬었다가 반죽하고 또 휴지를 잠깐 식혔다가 반죽하는 방법은 너무 오랫동안 하면 안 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발효에 관계되는 것이기 때문에 지나치게 오래 하다가 보면은 발효 타임을 너무 줘서 빵을 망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 2번 내지 3번에 마무리하는 것이 맞다고 생각합니다. 자, 1차 발효를 하는 동안에 직화구이 소시지를 사서 가운데 칼집을 주어서 치즈를 넣어 준비를 했습니다.
자, 반죽을 소세지의 개수로 맞추어서 6개로 고르게 분할을 했습니다. 중간 발효 타임을 약간 두고 이것은 아주 길게 밀어 가지고 소세지에 감을 겁니다. 그래서 발효 타임을 충분히 둬가면서 길게 밀어 펴서 소세지에 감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븐이 작다가 보니까 두 번 나눠서 구워야 될 것 같아서 3개, 3개씩 이렇게 시간차를 두고 성형을 하기로 했습니다. 참고하기 바랍니다. 소세지를 감을 때는 치즈가 새지 않게 감는 것이 중요한데요. 또한 너무 타이트하게 감으면 빵이 부푸는데 좀 도움을 주지 못하겠죠. 그래서 너무 타이트하지 않고 소세지가 떨어지지 않게끔 가운데 칼집을 준 부분, 치즈가 들어간 부분을 위주로 해서 이렇게 감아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 감으면 달걀물을 바르고 미리 준비한 빵가루를 묻혀서 패닝을 해주겠습니다. 이렇게 3개 먼저 하고 나중에 다시 3개를 해야만이 굽기 시간을 맞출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3개 먼저 하고 한 15분 정도 뒤에 다시 이 성형을 하여서 같이 발효를 같이 시켜서 먼저 부푸는 것부터 굽도록 하겠습니다. 자, 2차 발효의 시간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2차 발효를 너무 과하게 발효하면은 오븐 속에서 오븐 스프링이 없어서 빵이 부풀었다가 꺼지게 됩니다. 그래서 타임을 잘 잡는 것이 좋습니다. 너무 지나치게 시간으로 따지면 한 4, 50분 이상은 2차 발효를 하지 않는 것이 좋을 듯 싶습니다. 잘해서 예쁘게 구워서 맛있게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집에 있는 재료로 만드는 홈베이킹의 매력 빠져보셨나요? 감사합니다.